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1 엔딩에서 위치 트릴로지가 나오자 사무엘은 어디론가 도망가며 에피소드 스토리가 끝나는데 도망친 장소는 연구소로 밝혀졌는데 왜 하필 연구소일까? 결론부터 말하면 백설현을 원래대로 되돌릴 최후의 수단 불새코어가 구달수의 연구실에 있었기 때문이다. 작중 악몽에서 깬 정동석도 자신의 능력인 퍼스트 블러드, 좀비의 힘을 없애기 위해서는 불새코어가 필요하다는 말을 하며 일어나자마자 연구소로 내려가며 불새코어를 찾는 모습을 보여준다. 하지만 정동석은 위치 트릴로지에게 쫓겨서 불새코어를 못 찾게 되고 사무엘을 불새코어가 필요한 이유를 잃게 된다. 실제로 불새코어의 위치는 구달수의 연구소에 있었으며 그 누구도 불새코어를 노리지 않던 타이밍에 켄타로가 운 좋게 손에 넣으며 어부지리한 상황이 된다. 여담으로 작중 백설현의 부활과 좀비화의 치료가 불새코어가 재생성되고 그 불새코어가 백설현을 치료했다고 하기에 치료제의 핵심 재료는 불새코어인 것이 기정사실인 상황이다. 여담으로 불새코어의 기운을 감지하고 연구소로 온 정동석이 위치 트릴로지에게 반응하며 능력이 폭주하기 시작하고 정동석이 위치 트릴로지를 보자마자 백설현임을 눈치채기에 좀비 상태에서 백설현의 불새코어가 재생성됐음을 유추할 수 있다. 오늘의 결론, 떠다 줘도 못 먹는 켄타로.